<laughs>
와, 규남이 핑계를 들어.
남이
이거 인베 한 막을까? 막아볼까?
막아볼까요? 어디로 갈까요? 여기 갈까요?
일로 아 일로 가자 그래.
여기 갈까요?
일로 가자.
일자로? 어디로 어디로? 오케이.
일로 가자 일로.
한거리?
음.
근데 우리 서포터 늦어요.
되게 타고 있죠, 여기?
저 그거를 좀 해야 됐어가지고.
아, 설정 인정. 여기 받고 왔어야 돼.
막아보.
사실 아직도 다 됐는지 모르겠어.
가든가.
스마트
가면 안 돼.
가자고?
키만 일단 설정하고 자동 공격이라.
가면 안 돼. 왜냐면 난 Q를 찍어야 되거든. Q를 찍었어 이미.
일로 같이 순회 공연 한번 하고 가도.
그래?
오케이. 봅시다.
top은 가고. top은 가.
아이.
어. 좋아요.
또?
그 있으면 나 칼부.
형 뭐 시작할 거예요?
좀 무섭긴 해. 잠시만.
가서 죽어봐.
오, 뭐야?
오.
아니다 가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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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오, 씨발.
오 씨.
다행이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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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바텀이 해줬어요.
오케이.
<laughs>
바텀 1인분.
어이, 개 깜짝 놀랐네.
쟤도 안 와요.
이게 기본값이 맞아?
뭐야? 평타 왜 안 나가?
응.
아니.
아니 잠깐만.
이게 왜 자꾸 맞아?
아니 루시안한테 평타 두 대가 날라. 루시안?
아 맞다. W 찍었어요. 강화 W.
아 뭐야 이거? 루시안 정화 빠졌어?
음.
아 이거 스마트키 이상한 스마트키인데 이거?
그 거리 보이는 사거리 보이는 거?
어.
그거 체크만 하나 해제하면 돼. 그거는 쉬워.
아 잠깐만 이거.
아씨.
아씨. 풀풀 교환인가? 안 한다.
경험치 안 놓쳤다.
아 뭐지? 루시안 정화 빠져서 포션 없다. 나이스 좋은데요? 루시안 이거 먹으러 올 때 한번? 으잇! 루시안?
블리츠, 블리츠, 블리츠. 돼?
나 루시안 볼게. 어 나이스.
오 뭐야?
불츠 볼게.
풀?
나이스 좋아요.
나이스.
루시안 노스펠, 불츠 노스펠.
음.
빨리 밀고치. 나이스 좋은데요.
휴휴휴휴.
바텀이 해주나요?
좋아요.
아, 딱 나왔다, 피업.
미드 개피.
확인.
그 쟤들 집 가야 돼요.
8분? 8분 정도의 블리츠는 저거 들고 있으니까 모르겠네. 만났는데 저희가 빠르거든요?
음. 그렇지 올 생각도 안 하는 중. 안 먹을게.
더
나이스.
야미 야미.
가라. <laughs> 나이스.
어 나이스. 받아 끌려고 하는데 안 하네.
음.
뒷박인 주고.
이거 그냥 받아 먹을게.
음. 오, 씨발.
나이스. 어 페이크를 주네 친구가.
나이스.
저기가 와드가 나이스.
아, 여기 사일러스 있다.
응.
제드 노플?
그렇지 보자.
응? 아, 레드도 있어가지고.
응. 잡았어.
그
조종사 아웃. 탱커가 먹고 싶니?
메롱시티인 거냐고.
메로시티.
메롱시티 온 거 같은데?
<laughs>
<laughs>
약간 블츠 하는 거 보니까
메롱 메롱.
아, 씨발.
한 한 칸 먹고 집.
CS.
그럼 블리츠가 메롱픽인가?
<laughs>
핑크 하나 써줄 수 있어. 일자 일자에다 박아주는 게 낫지.
어, 뭐 여기 막아도 되고 너 시간 나는 대로 해줘.
블리츠 왔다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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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
미드 미드. 어.
사야 스펠은 다
갈 거 같은데? 갈게.
갔어.
어.
하고.
아,
아, 있어.
응.
네.
나 이거 걸렸다.
음. 음. 내가 뭐
빨리 말하지.
확인. 벌써 정화 돌았어.
뭐야, 어디 갔어?
정화도 돌았다.
이거 사일러스 여기 있거든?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그냥 이거 힘 빨리 줘가지고 밀어버리자 지금. 지금 밀어야. 들어왔거든?
라이?
응.
뭐야?
나 궁 갈 수 있거든? 나 간다? 가고 있다. 최대한 빨리 간다.
잘 빨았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.
잘.
나 볼게 계속.
오케이. 어, 돼.
어, 사일 좀 넣었고.
이제 궁거리 된다.
보자, 보자.
아, 씨발.
어, 루시안 미쳤는데?
나이스.
오. 좋은데요, 건우씨.
한 칸 먹자.
그럼요.
좋은데요.
막 그러던가 말던가.
야, 뭐, 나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잖아. 좋은데요.
아, 돈이 애매하네.
텀이 한번 잘 빨았어.
top은 난리 났어요.
답은 그들만의 싸움을.
서로 이악 물고 싸운다.
얘네 이제 풀 돌았다. 블리츠 돌았고.
25년도.
유충 싸움을 할 만한가?
둘 다 돌았겠다. 다시?
깔끔하게.
힘만 갔다.
근데 라인 받아야 될 듯.
1,000원 있어.
어떻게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. 아니, 루시안이 6이 됐네.
제드가 로밍 갈 수도 있다.
응.
방금 그냥 풀 빠진 거 아닌가?
방금?
응.
아, 루시안이 좀.
아니, 방금 풀 없었어, 방금.
아비 받고 뒤진 거구나.
아비 받고 죽긴 했어 그거.
야, 안 보이는데? 아, 왔다, 있다.
제드 집 갔나?
쟤들 풀핀데 아래쪽 무빙 치던데.
사일이 사일이 저기 안 보여가지고 둘 중에 하나라도 보이면 그때 하면 될 듯.
잡긴 해?
둘 다 안 보여. 아, 냄새가 안 좋은데 형?
야, 해도 돼, 해도 돼. 나 가고 있어.
아, 스펠이 없는데.
지금
쟤들 미드?
제드는 왔고. 응?
잡았다, 나이스.
최대한 천천히 먹을게 이거. 아, 빼봐. 나이스.
얘만 텔 있어. 난 텔 없.
뭐?
아이, 아깝다.
그래?
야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응.
존나 세네요.
나이스. 와.
오.
풀.
풀 썼다 얘.
플래시.
루시안. 응.
존나 세요.
그걸 다 예?
어?
쟤 뭐야?
좋은데요.
얘도 풀.
풀은 아 근데 정화가 있긴 한데. 이번 거에다 Q를 쓸라나?
이 새끼 좀 재간둥이에요.
빨리 하면 다이브 할 수 있고 한 턴 생긴다.
일단 제드는 메롱 아니에요.
음. 정화랑 바꿀게. 정화 썼다.
야미.
나이스.
음.
아, 맛있게 먹었네.
아 좋은데요. 루시안 노스펠.
쌀 여기.
음.
내가 먼저 움직일 수 있어 계속.
또 여기 왔나, 사일.
음.
사일 여기.
일로 올라오지 않을까? 멍청.
루시안 노플.
내가 먼저 박을게.
아 렌즈가.
넘어가지 않을까?
아, 더 넘어간다. 에이씨. 그 똑똑하네 이 친구. 같이 갈래?
어.
쟤들 보든가 여기 사일 보든가.
이거를 썼다 썼다 E 썼다 E 썼다.
여기 와드.
점화까지. Q?
풀 샀다 풀 샀다.
여기 와드야.
이거 그대로 바텀?
와드 두 개 썼는데
네. 그거 없긴 해 루시안. 아 근데 우리 가는 거 너무 뻔하. 저기 있다. 이거라도? 음. 이건 좀 맛없는데.
깔게.
음. 음.
제드 위치.
제드가 커버해준다.
나 텔 있어요.
형, 그 이제 제드와.
제드 갔어요.
먹었어.
안 밀어줘야지.
사일은 윗정글이긴 한데. 줄게. 여기까지.
나 궁 15초.
렌즈로 좀 바꿔올게.
뭐야 이거? 여기 궁 못 쓰나? 아예 됐다 됐다 됐다.
아,
이거 못 봤구나. 이거 뭐, 궁 썼으면 이제 죽었네.
봤는데 야소.
너 궁 맞췄으면 제 원콤이니까.
야 이거 뭐야?
페니가 라인.
나 이제 왔어?
후.
블리츠 올라갔나?
여기 잘랐어 잘랐어.
응. 제드 씨는 몸이 가볍네?
얘 좀 잘해.
음. 공 없는 제드. 아, 라인 다 지우나?
거기 뭐 딜러가 없어서.
음.
미포 그 뭐냐 셧다운 안 당하게 조심해줘. 얘 셧다운 당할 것 같아.
하긴.
<laughs>
이거 뭐야? 아, 씨발, 진짜.
억가단들이네, 억가단들이야.
어, 괜찮은데?
어? 잘 빨았는데? 까비.
아, 이거 뭐야?
걸었거든?
오오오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턴. 한 번 더.
오.
제드? 나이스.
오. 뭐야, 루시안.
앞에서 맞아줄게, 앞에서 맞아줄게.
나 왔는데.
나 쉴드 있다.
나 다 있어. 띵. 나이스.
나, 야, 초시계 뭐냐?
나이스.
<laughs> 대박이네.
밀어버려.
반적이 애매해서 조상신이 살렸다.
top에 한번 가볼까?
아, 셧다운이다 이거.
Go.
아, 야스오 제압kill 준다.
아, 셧다운 주지 말라고.
<laughs>
무슨 소리예요?
야스오 풀? 오, 그냥 무력 행사. 아, 어?
어,
원하는
아, CS 다 먹고 간다.
아, 빨리 밀어요.
예?
<laughs>
형,
쌀 용쳤다, 쌀
예?
용이랑 용이랑 미드는 어떡하려고?
용쳤다.
오케이, 미드 갈게. 아, 그
아, 용 쳤는데
쌍꺼풀 내려.
장막도 안 빼놓으시고, 아.
원딜 하나가.
이러면 줘야 되는데?
헤비.
유충이야, 진짜.
아, 이거 주자 이거. 저쪽 다 먹혔.
굶을게.
음.
살짝만 굶어.
아아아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형 그거 위쪽으로 무빙 쳐야 돼?
노플이에요. 내가 풀 빼놨잖아.
나이스.
오, 뭐야, 이거, 씨발.
그,
빼놓은 거 회수하러 가는데 상대가?
사일 여기다.
예, 내 위치 모르긴 하는데.
나 테스트 볼게.
음.
어.
간다, 간다, 간다.
응.
옆에 블리츠도 있어. 나 좀 멀어.
응. 스턴?
어, 애들 위치.
야, 바로 연계하지.
어.
연계하지, 궁.
아, 이거 좀 아까워서 안 쓰긴 했는데.
아, 야, 아까우면 안 돼.
어어.
아까우면. 아, 야, 이씨.
아,
쟤도 왔다.
뒤에.
아 씨, 풀을 몰랐네.
아, 여기 와드 아니야? 씨발.
근데 이거 그냥 이거 쳐도 될 것 같은데. 아 여기 내가 뚫어줄게. 여기 뚫어줄게.
텔 없다잉?
어.
여기도 먹을게.
미드 먹으면 안 되고 여기 와줘 빨리 밀고.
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밀고 밀게 아니고.
아, 안 하길래.
일단 불치는 집이야.
야쏘 미드.
빨리 밀어야지. 너도 그 이거 버프 먹어야지. 아우 버프.
야쏘 미드. 얘 노플인데?
얘 두 개. 근데 난 궁이 없는데 장마에 막히는 거라.
깨비.
피 하나 싹.
텔 25초.
음. 음.
야쏘 올라가요.
쌀 붙어 있고 바위게 친다.
바위게.
쌀 야쏘 두 개 노플. 뒤에 불초도 있어 형.
개고수다. 이걸 맞춰.
3꽃. 바텀에 3꽃.
씨발.
불초 노플.
오우.
씨발. 내 플래시.
불
아, 제대로 안 해?
여기 여기서 해.
예?
블루 빠졌고, 야, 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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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 잠깐만 이거 좀 너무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근데 거리가 좀 보자.
안 좋게 길어지긴 어.
가고 있긴 해.
잘 뺐다, 잘 뺐다. 어.
왔다?
조금 자리가.
어.
뭐, 뭐 우리가 잡을 수가 없는데.
아 까비, 까비. 이거 안돼, 안돼, 안돼.
까비.
여기
여기까지, 여기까지 안 됐으면 끝.
왜?
아 개무섭게 오네.
그니까, 내 플래시, 슈발. 아니, 야쏘가 왜 여기 있냐고.
아, 있으면 안 되는 법이 있어?
아
내가 더 무서워.
씨 왜 그러세요?
나 있어? 해도 돼.
나 뒤로 갈 수 있어.
플래시 노플이야?
근데 궁은 없어서 지금 열심히 뛰어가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이거 조금 길어지면
애매하다.
플래시 노플인데?
좀 애매한
어. 싸움 열린다.
어. 다 걸기는 했는 어휴. 풀 없는 미포라서.
쟤도 아직 많이 멀긴 해. 이제 저 템 뭐냐 저거?
어 오케이. 강화 빠졌고.
이거 잡자, 이거
텔 뭐야?
쟤는 없다.
잡자.
이거 제드긴 한데 형 바로 죽어 형.
어, 쟤더라고.
궁 없어, 궁 없어, 궁 없어.
어 근데 미포는 이거 WQ에 죽어서.
미드 밀자. 노플이다, 쟤들.
음.
어.
음.
잘 커서 살았다 진짜. 장막이 족같긴 하네.
휴휴. 이게 나 지금 원딜 입장에서. 레드가 살긴 했는데.
얘 정화 없어?
어, 정화 아까 정화 썼어.
이거는 뭔 템틀이냐? 선징수는?
징총 다음에 이게 뭐지? 징총은 그럴 수 있는데.
저러고 크라켄 가는 건가? 아니 징수는 갈 텐데.
징총 다음 그렇게 가는 거.
여기 불츠.
<laughs> 용 10초? 이건 싸워야 돼.
아니 이 새끼는 되게
시짠 잡았어.
용감하게 밀어.
야, 뒤에 불츠까지 다 있어. 십자와 좀. 여기 불츠다.
여기 와도
음.
와우.
이거 해볼래?
여기 온다. 어, 해보자.
방금.
제드부터.
아직 근거리 안 돼.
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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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.
아, 내 궁이 딱 안 닿았나 저거?
제드 나이스.
아, 내 야수? 어, 나
에,
살려줘.
야쏘 스턴 한번 해줬어. 스턴 한 번 더. 야쏘 풀? 스턴? 나이스.
피해.
까비. 용이랑 아타칸 두 개 같이 먹으면 돼.
어, 오케이. 먹어, 먹어, 먹어. 아, 꺼져 있어. 저기서 먹을 수 있나?
쌀 뒤에 있다?
나 이거 랩,
응.
멈춰야겠는데? 뭐라?
쌀
잠시만 멈춰 멈춰 멈춰.
이 새끼 때려, 이 새끼 때려.
이거 진짜 아,
아, 정글 개트롤이에요.
아, 어디 가요?
더 맛있는 거 먹으면 돼.
흠.
한 명이다.
한 명인데?
그거는 좀 변수긴 하네.
<laughs>
그걸 들어오네.
아이리 뒤에 있었네.
나이스.
이 새끼도 쩌렌 안 치고 열심히 하네.
오우 쉣, 이거 뭐야?
그래.
나 가고 있어.
근처에 있긴 있어? 불츠풀?
뭘 할 수 있는데. 띵.
제드 스턴?
공포 새끼야.
서렌 좀 쳐줘
이건,
불치 전멸 빠져.
얘들아. 재미없어 이제.
이건 내 레 아니야. 맛있다.
야스오 풀 없어.
블리츠 노플.
음.
<clears throat>
맞아. 뻗어봅시다.
쟤네들은 조합부터가 글러 먹었잖아.
아, 부추는 너무 맛없어.
어? 뭔가 있었.
티 누르다가 잘못.
<laughs>
아, 그럼 P는 뭐지? 아, 감정 표현.
음.
형 미포 궁하니까 또 여기서 미포 궁 캔슬한 게 생각나.
괜찮아.
나도 미포할 때 하면서 아 씨발 그때 그랬는데 라는 생각했네.
<laughs> 뭐야 이거.
아들의 쉬
이런 씨벌탱.
벌 받았네.
어, 살았다. 어, 벌써.
아, 늑대가 살아있어서 사일이 올 때가 됐는데.
이게
신새끼 아니야 저거.
야스오가 오나? 야스오가 오나?
맞다.
어디 가니?
아니
조냐가 5초인데 버텨볼 만하지 않을까, 건우야?
어, 씨.
어떻게 생각해, 건우야? 건우야 해볼만해 이거.
그래.
막아볼만해.
쌀이 밑에 있을 것 같아 근데.
아, 조냐 있으니까.
아 그래.
이렇게 클리어하고 집에 가.
탑 밀어줘 탑.
네.
이 보조라인 받고 오면 돼.
사일 왔다!
<laughs>
<laughs> 오케이.
우리 탑 밀게.
조냐가 5초니까.
살면 100원.
<laughs>
나 해볼게, 해볼게.
음.
보고 있을게. 어, 어,
오, 우리 더 밀게.
해도요, 해도요.
<laughs> 뭐야 이거?
아,
바보다 바보.
어라라?
어?
어, 예비, 어,
나이스.
잡았네?
뭐야 이거.
아! 아, 아까워.
계속 가 계속 가. 던.
뭔데?
행복해요?
어 나이스.
오케이,
야스오 야 야스오 뭔데?
가기 싫었다.
<laughs>
근데 서렌도 안 치고 이래도 5인큐가 아닌가 봐.
또 걸어오냐?
후.
나 뺀다. 네 알았어.
어, 우리도 뺄게.
네.
왜 안 죽었네, 쟤도? 죽은 줄 알았는데.
까비. 집
음.
잘할 수 있어.
좋아요. 나 너무 잘 컸다.
응.
왕관을 미포한테 씌워야 될까?
아니요?
<laughs>
누구한테 씌울 건데, 그럼.
발, 신발이 안
나한테 씌우기 안 돼?
예?
남한테 씌워야 너한테도 가는 거야.
<laughs>
돼.
그
더불어 사는 삶.
아니 근데 너한테 그 미판테 씌우면 네가 피가 더 나는 거 아니야?
<laughs>
더 따놓은 게 아닐걸요?
더 다는데 미포가 때려주면 피흡이 돼.
안 때릴 거잖아.
예?
나이스.
안 때릴 거잖아, 네.
궁 그거에도 궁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사용이야 사용. 애들 무조건 하려고 했겠다.
어.
싸워야 돼, 싸워야 돼.
근데 너 왜 레드가 없냐?
이거 여기 한번 보던가.
아 블루가 없냐?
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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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아니, 이 사람 봐요. 이상한 데로 가요. 아, 여길 뚫어주라고. <laughs> 씨발, 어디 가냐고.
빨리 가보자고. 아니 저긴 다 이제 광역으로 오잖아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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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갑니다. 사일 봅시다, 사일.
광딜!
그래.
뭐야 이거?
저 두 명은 날라서 온다고 형.
근데 이거 사실 욕먹을 필요 없긴 한데. <laughs>
맞아요. 근데 괜히 사용 주진 말자.
바로 가자.
바로 가자 바로. 뭐야 이거?
오, 오!
오.
예, 뺏겼으면 돌 접을게요.
이득인데?
가비.
빨리 와 빨리 와. 아 어디가 미포?
뛰어가는 중.
아, 미드 주기 싫어가지고.
<laughs> 어디가? <laughs>
그 돈도 많은데. 볼 것도 없잖아. 진짜에 제드도 저기 있다.
야, 우리 셋이 먹고 있는 거였어?
응. 저저 빈결이라.
그래 미포 이거 좀만 늦게 와서 우리 큰일 날 뻔했다고.
우후.
근데 계속 남살 본다 뭐. 쎄.
아, 우리 탑이다.
그치 내가 봤을 때 철권 거 철권이.
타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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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. 아니, 저 새끼 정화를 왜 쓰는 거예요?
오? 오?
<laughs>
오?
4대 4대2도 이기겠는데.
헤이 헤이 헤이.
뭐야 이거?
헤헤헤이 뒤에 제드.
똥 새끼야.
제드 갔다, 제드 갔다.
나 조냐 있어.
형 우린 다 지금 걸리고 있어. 형.
제드. 아, 제드 있는데. 미드 가자. 미드 갈게.
나 제드랑 놀게.
미드로 가, 미드로.
<laughs>
아니. 공포학교 공포학교.
<laughs> 저 뭐해, 저기.
사랑의 숨바꼭질.
끝내던가.
끝내자.
야소?
제드 집 계속 끊어주는 중.
좋아 좋아 좋아.
양. 네.
계속 poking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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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king해.
퉁퉁.
들어간다.
라로 데미지, 라로 데미지.
제드 뒤로 걸어가는 중.
라로 데미지.
쟤들 내가 쟤들 볼게.
어라라라라라. 새끼 봐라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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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나 제드
공포?
뒤에 제드 뒤로 간다.
어라라. 쟤 어딘데?
여기 있다 쟤들 있다.
어, 죽었는데?
어, 뭐야? 아씨, 터졌네, 씨. 아, 나만 죽어.
나이스.
왜 없어, 형? 어디 갔어?
나만 죽어.
아, 원딜 차이.
예?
가족 사진에.
그렇긴 원딜 차이긴 해.
잘했다. 어, 잘하네.
미포끼만 였자.
얘네가 너무 못하네.
좋은데요.
그 아이디 바꿔보니까 너무 확 낮아졌는데?
좋은데요. <laughs>
야, 그 영주 때문에 진 거였네, 이때까지.
에이.
야, 이 영주가 저 아이디로 했으면 빨리 한 판 이기고 카이사 시켜줬을 건데.
예? 아.
근데 이거 아이 높은 사람들이 캐리하셈 빨리. <laughs>
<laughs> 누군데?
너잖아요.